인간과 디지털 기술이 공존하는 IT 강국 코리아의 대표 도서관, 국립디지털 도서관 디브러리가 우리 곁에 찾아옵니다. 국립디지털 도서관 디브러리. 빠르게 변화하는 세상에서 정보는 곧 경쟁력입니다. 단순한 정보 제공을 넘어 언제 어디서 누구나 정보에 쉽게 접근하고 쌍방향 참여로 원하는 그 이상의 지식을 제공받는 디지털 정보 환경. 디브러리는 유연하고 편리한 인터페이스와 최첨단 시설로 정보 열람과 활용에 새로운 혁신을 더해주는 첨단 유비쿼터스 도서관입니다. 이용자 중심의 놀라운 디지털 경험을 선사할 디브러리의 인터넷 포털 서비스는 국가대표 지식 포털 서비스로 우리 생활 가까이 가장 신뢰할 수 있는 고품질 정보를 더 쉽고 빠르게 제공합니다. 지식과 정보가 힘이 되는 시대, 방대한 디지털 지식 정보와 멀티미디어 콘텐츠를 신속 정확하게 얻을 수 있는 지식 환경이 현실로 다가옵니다. 디브러리 포털의 개인별 맞춤 서비스는 자신이 필요로 하는 정보에 손쉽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또 자신만의 가상 공간을 구축, 신뢰성 높은 정보를 수집해서 저장까지 할 수 있는 고객 중심의 맞춤 검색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디브러리 포털은 차세대 개방형 기술을 활용, 전 세계 여러 도서관과 정보센터를 연계하여 살아있는 실시간 지식을 바로바로 공유합니다. 모바일 라이브러리를 구현한 디브러리는 국내외 지식정보의 유통허브 역할을 담당하게 될 것입니다. 자연과 사람, 그리고 지식과 정보를 소중히 여기는 친환경 도서관. 그 중심에 디브러리 인포메이션 커먼스가 있습니다. 국립디지털 도서관의 심장부를 구성하는 디브러리 인포메이션 커먼스는 첨단 디지털 기기의 원스톱 서비스를 체험할 수 있는 새로운 개념의 디지털 복합문화 공간으로서 이용자들의 편의와 요구를 고려한 다양한 서비스 공간으로 채워져 있습니다. 먼저 디지털 클러스터는 각종 교육과 소그룹 활동, 대화와 토론이 가능한 디지털 학습 공간을 제공합니다. 미디어 스튜디오는 멀티미디어 시대 이용자들의 요구를 반영한 공간으로서 영상 제작 관련 장비를 갖추게 되며 이를 마음껏 즐길 수 있는 이용자 중심의 미디어 센터도 운영합니다. 다양한 영상 콘텐츠를 그룹별로 활용할 수 있는 멀티플렉스는 우리 생활을 좀 더 풍성하게 바꾸어 줄 것입니다.
시공간적 제약을 없애고 고객 계층에 대한 차별 없는 이용 환경을 조성해 정보 소외계층도 편안하게 이용할 수 있는 인간 친화적 도서관을 실현합니다. 차 한잔의 여유와 대화가 있는 디지털 북카페 디브러리 인포메이션 커먼스는 고객이 요구하는 그 이상을 실현한 복합문화 공간입니다. 자연과 인간, 정보가 함께하는 국립디지털 도서관 디브러리는 지력 강국을 실현할 국가대표 도서관으로 21세기 지식기반 사회를 이끄는 힘이 되겠습니다. 2008년 12월 완공되는 국립디지털 도서관 디브러리, 복합문화 공간으로 진화하는 도서관, 창작과 열람이 자유로운 상상 이상의 도서관으로 2009년 봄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국립디지털 도서관 디브러리.